바이비트 세계 이 위 거래소이잖아요. 아직도 안 쓰고 있고 아직도 payback을 안 받고 있나요? 절대 인플루언서한테 referral 수익 주지 마시고 본인이 싹 다 받아가세요. 정말 후회 없을 거고요. 인플루언서들은 그걸 준다고 해서 고마워하지도 않고 당연한 걸로 알아요. 오히려 더 고마워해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절대 그러지 마시고 수수료환급 플랫폼 테더맥스를 쓰세요. 세계 최초로 payback 시스템을 만들었고요. 이십이 년 팔월부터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. 사기면 제가 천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정도로 안정성 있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원할 때마다 출금이 가능합니다. 그게 최고의 장점이죠. 지정까지 잠깐 보시면 본인 거랑 차이 난다는 걸 엄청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. 당연히 플레이, 앱스토어 다 있기 때문에 어플까지도 편안하게 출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내리시다 보면 혼자서 payback 받는 금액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여기서 또 일 등 되면 백 유에스도 받을 수 있고 당연히 매월 개인대 리워드 보너스까지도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테더맥스 가입하시면 현금 일만 원에다가 보너스 테더도 지급하고 있습니다. 거기다 여러분들이 테더맥스를 또 친구 추천해서 데려오면 커미션도 받을 수 있어요. 당연히 수수료 손해가 없고요. 오히려 이득 혜택 보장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쓰셔야 되는 겁니다.